네, 안녕하세요. SGM그룹 글로벌 디렉터 임성경 점장입니다. 아, 저는 전직에 웅진북클럽에서 어, 팀장으로 근무를 했고요. 어, 국장 승진을 한 달 앞두고 과감하게 인셀덤으로 전향하였습니다. 처음에는 언니로 같이 전달을 받아서 시작을 했었다면 그 이후에는 저희 남편이 같이 동참을 하게 됐고요. 저희 친정 엄마도 같이 어, 사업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희 언니의 두 아들, 멋진 두 아들이 이 사업을 같이 하게 되었고요. 또 우리 강릉에서 어, 모피를 하시던 우리 이모가 같이 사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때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선물을 해라 라고 그때 수석 대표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오천사백만 원의 수익을 받게 되면서 남편에게 천만 원의 용돈을 주게 되었어요. 그래서 남편은 깜짝 놀랐죠. 그래서 남편도 같이 어, 이 사업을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었던 계기였던 것 같아요. 네, 저는 일단 나부터 자존감을 높이고 보여주고 증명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가족이 반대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낙담하고 쓰러지면 어, 그 뻔한 결과라고 생각할 거잖아요. 그래서 나 자신을 이기는데 한번 몰입해 보세요. 반드시 가족은 내 편이 되어줄 겁니다. 어, 서로 그 신뢰를 가지고 어, 지원군이 된다라는 거. 가족이 반대하면 가장 가슴이 아프고 힘들잖아요. 근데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건 그 누구에게도 전달할 수 있는 그 확신과 신뢰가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어, 그래서 저의 자신감에 더 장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많이 달라졌죠. 어, 우리 가족이 좀 많이 바뀌게 되었고요. 일단 많이 베풀 수 있는 사람이 된 것 같아서 어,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그 전에 직장 생활을 하거나 영업에 그치는 일을 했을 때에는 한 달 한 달 생활비를 고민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맛있는 것도 같이 나누어 먹게 되고 어, 모든 것을 같이 나누고 좋은 차를 타고 좋은 집으로 이사하게 되어서 내 자녀에게 더 꿈을 꿀 수 있는 목표를 줄 수 있는 엄마가 된 것이 가장 저는 큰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전에는 소위 쌈딱이라는 <laughs> 얘기를 많이 어, 했었는데요. 어, 사람 중심, 인성 중심인 에스지엠을 만났잖아요. 그래서 매일 인성에 대한 어, 교육을 받고 사랑을 기반으로 한 어, 이런 말씀들을 들을 때 어, 정말 좋은 사람이 어, 되어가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